자, 8월 15일 금요경마 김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휴장이 끝나고 정상 주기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부산경마는 출주 두수가 굉장히 적은 그런 경주들이 좀 많은데, 지난주와 비슷하게 저배당 흐름으로 갈 가능성은 좀 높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터지는 경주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자, 집중해서 저배당 게임, 고배당 게임 가감없이 보이는 대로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부터 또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 96등급 1000m 2세 신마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5번 월드고트, 7번 금성이 인기를 좀 모아가고 있는데, 두 마필 다 주행심사 때 좋은 모습을 보였던 마필들입니다. 주행심사 때 모습만 봐도 기본 잠재력은 가지고 있고 기본기들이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인데요. 저는 충마는 8번 드림레이서로 가겠습니다. 자, 5번, 7번 요 두 마필의 잠재력 못지않게, 자, 8번 드림레이서도 기본기가 잘 갖춰진 모습입니다. 자, 주행심사 때 기본 순발력을 어느 정도 보여주면서 선두권을 따라가는 모습도 괜찮은 모습이었었고요. 자, 라스트에 12초 9 괜찮은 뒷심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자, 마체종은 460kg대 아주 그렇게 크지 않은 마체를 가지고 있는데 직선에서의 발놀림, 자, 발쓰임이 굉장히 빠른 마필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주행심사 이후에 훈련에도 공을 좀 들여놨고요. 자, 게이트가 외곽 8번인데 8번 게이트 정도면 크게 불리할 것도 없다고 보여집니다. 선행마들 보내놓고 그 뒤에 따라가는 전개 그려가면서 직선에서 한 발 뽑아낸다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자, 8번을 충마로 가져가겠고요. 자, 후차권은 인기 마필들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7번 금성, 자, 여기에 5번 월드고트. 자, 한 마필 더 보면 6번 세네일인데요. 세네일은 데뷔전을 치른 신마인데 데뷔전 때 순발력을 보였습니다만은 워낙 빠른 마필들이 많아서, 자, 2선, 3선 전개 후에 직선에서 올라오는 걸음을 살짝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자, 근데 이번 경주 액면 순발력으로는 가장 빠른 마필입니다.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낸다라고 하면 의외의 결과도 기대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세 마필을 기본 맞고로 추천을 좀 드리겠는데요. 배당 메리트는 없겠습니다. 현장에서 좀 더 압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는 8번 드림레이스를 충마로, 자, 7번, 5번, 6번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 2경주입니다. 96등급 1200m 레이스. 자, 이번 경주는 6등급 암말 경주, 거기다 3세가 대부분인 신마들로 짜여진 편성인데요.
3세 마필들이야 하루가 다르게 성장할 수 있는 여건들을 갖추고 있는데 저는 이번 경주 10번 미스 스나이퍼를 노림수를 두고 이번 경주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수훈 기수 안장인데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복병권입니다. 이 마필 데뷔전에서는 전개적으로 살짝 좀 고전을 했던 마필입니다. 빠른 마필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선두권을 도전을 해봤는데도 5열, 6열 외곽 전개로 직선에선 크게 의지를 보이지 않았던 마필인데요. 선두권에 그렇게 빠른 마필들이 많지 않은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2열, 3열 전개만, 외곽 전개만 제대로 풀어낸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자, 분명히 기본 능력은 갖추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10번 미스 스나이퍼를 충마로 놓고 자, 후차권은 팔리는 마필들 중에 자, 현장에서 압축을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이경주는 10번 미스 스나이퍼 서승훈 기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자, 3경주인데요. 96등급 1600m. 자, 이번 경주 8마리 단촐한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는 노림수의 충마 8번 퍼펙트 한입니다. 직전 경주 괜찮은 경주력을 보여준 마필이죠. 1600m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3전을 치르는 동안 2차 기회, 3차 기회. 자, 이 마필은 직전에 외곽 선입 전개를 펼쳐내면서 직선에서 끈끈한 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직선에서 살짝 진로 방해까지 받으면서도 근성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멀로 기수가 다시 재기승을 하고 있는데요. 게이트도 8번 게이트 크게 나쁠 것 없습니다. 더구나 이번 경주가 선행마가 딱히 보이지 않는 경주입니다. 물론 어느 마필이 선행을 나가도 나가겠지만 앞선이 그렇게 빠르지 않다. 그렇다면 8번 퍼펙트한이 전개를 풀어내기에 가장 이상적인 편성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8번 퍼펙트한을 충마로 가져가겠고요. 자, 후차권에는 팔리는 마필들, 인기 마필들 2번 글로리 알파, 5번 다이아메이트, 여기에 7번 챔프킹까지, 자, 이렇게 세 마필 중에 역시 현장에서 압축을 하겠습니다. 세 마필 다 가져가기에는 분명 배당 메리트 환수가 안 나올 테고요. 압축을 해서 현장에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는 8번 퍼펙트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자, 부산 4경주입니다. 또 8마리 단촐한 레이스인데요. 자, 1200 단거리 경주. 이번 경주는 큰 변수는 기대하기는 어렵겠고요. 인기마 게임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3번 로드투파티, 여기 6번 닥터카렌, 1번 낙동명장까지 이렇게 3파전으로 보여지고, 충마는 3번 로드투파티로 보고 있습니다. 6번 닥터카렌이 선행력은 앞서 있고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갈 텐데요. 자, 직선에서의 한 발, 자, 추입력은 3번 로드투파티가 가장 앞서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에 3착 승군을 하면서 좀 칼을 갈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부담 중량도 낮아진 만큼 자, 3번 게이트의 선입력을 보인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자, 3번을 놓고 선행 나갈 수 있는 6번 닥터카렌, 자, 안쪽에서 인코스 체력 전개를 펼칠 수 있는 1번 낙동명장, 이렇게 두 마필 가볍게 기본 밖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5경주로 왔습니다. 혼합 3등급 1600m 레이스. 역시 8마리 레이스인데요. 자, 1번 용비패왕 능력대로 그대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직전에 1400m 우승을 했고, 예전에 대상 경주에서 보여줬던 경주력, 그리고 이번 편성에서는 제가 볼 때는 한 수 위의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자, 1번은 충마로 가져가면서 자, 후차권 역시 인기 마필입니다. 4번 어메이징 칸 그대로 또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 마필도 제가 좀 노림수를 뒀던 마필인데, 자, 라스트에 계속 한 발, 딱 한 발이 모자랐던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는 서승훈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서승훈 기수라고 하면 좀 마필을 좀 더 타이트하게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풀어갈 것 같습니다. 자, 타이트한 말머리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아쉬움은 충분히 털어낼 수 있다. 4번은 후착 상대 마필로 가져가겠고요. 자, 한 마필을 더 가져가면 저는 복병권 7번 페가콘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복병권 마필인데요. 자, 예전에는 선행력이 굉장히 좋았던 마필인데 공백기를 두고 나옵니다. 공백기가 살짝 걸리긴 한데, 자, 이전에 보여줬던 선행력을 이번 편성에서 보여준다라고 하면 의외의 경주 결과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기본 순발력은 갖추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선행 승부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는 1번 용비패왕 충마에 4번 어메이징칸, 여기에 복병권 7번 페가콘까지, 자, 이렇게 세 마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고고등급 1600m 레이스. 저는 이번 경주 2번 스타포스를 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가 앞선이 그렇게 빠른 마필들은 없는데요. 자, 선행 마필로 볼 수 있는 게 3번 퓨어마린 정도인데, 자, 선두권이 이렇게 빠르고 두텁지 않기 때문에 자, 2번 게이트에서 선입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경주 여건입니다. 전개적으로 유리한 게이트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충마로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이번 경주는 2번 스타포스를 충마로, 자, 후차권으로는 1번 원더풀 팀보다는 저는 3번 퓨어마리를 우선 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선행을 나설 수 있는 경주 여건이고요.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낼 수 있다라고 하면 좀 더 나은 경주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인기리 1번 원더풀 팀은 직전에도 최적 전개를 풀어냈던 경주 결과였었고요. 물론 뭐 게이트 조건이나 김혜선 기수 무섭긴 한데 현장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뭐 배당 메리트도 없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현장에서 고민을 좀 해보겠고요. 자, 우선 기본 마권은 2번 스타포스의 3번 퓨어마린입니다. 부산 6경주는 두 마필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7경주로 왔습니다. 고고등급 1300m 레이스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9번 글로벌 하이 승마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휴양 공백을 두고 나오는 마필인데 주행 재검 때 모습 전혀 문제 없는 모습을 보였고요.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냈고 뭐 뒤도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이 마필 예전 경주력을 살펴봐도 자, 순발력을 보이면서 선행선입 전개적으로 굉장히 강점이 많았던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9번 게이트라고 해도 앞선에 나설 수 있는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선행 혹은 선입으로 경주를 풀어낸다라고 해도 충분히 저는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공백기를 두고 나오는 만큼 훈련에도 굉장히 공을 들여놨습니다. 부산 7경주는 9번 글로벌 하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자, 부산 8경주입니다. 자, 1등급 2000m 장거리 레이스인데요. 자, 이번 한강 클래스 7번 클린원, 뭐 벌마의 몬스터, 미스터 키맨, 헌터 드래곤까지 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고, 한강 클래스가 가장 많은 압도적인 인기를 좀 모아가고 있는데요. 저는 충마는 3번 벌마의 몬스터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2000m 장거리 레이스이기 때문에 한강 클래스는 2000m는 딱 한 번 경주 경험을 갖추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한강 클래스가 능력 마필이고 뭐 거기다 김혜선 기수 안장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은 맞습니다만은 2000m 장거리에는 저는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1600 적정거리로 보여지고 1800까지를 저는 좀 보고 있는 마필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번 한강 클래스 지우고 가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저는 충마로는 3번 벌마의 몬스터가 상대적으로 낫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자, 2000m 장거리 경주 경험을 가지고 있고, 자, 2회전의 전적 우승 1회, 2착 1회. 자, 이렇듯 분명히 2000m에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는 선입 전개를 풀어갈 수 있는 경주 여건이고요. 자, 부담 중량도 좀 더 유리해진 면이 있고, 전개만 풀어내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자, 부산 마지막 8경주는 3번 벌마의 몬스터를 충마로 놓고 자, 후차권 현장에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벌마의 몬스터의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8개 경주 또 빠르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늘 그렇듯 자, 금요경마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래 많은 분들께서 자, 성원을 해주시는데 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 자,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김필이었습니다.